안녕하세요. 교과 나눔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주여 그 물을 제게 주사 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저희는 생명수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다시 한번 말씀으로 그 능력을 채워주시고 오늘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마리아 여인의 요청에 예수님의 그 뜻밖의 질문으로부터 묵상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인이 물을 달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너의 남편을 불러오라는 것이죠. 그러자 여인이 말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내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 대화에 서 있는 여인의 입장이었다면 어떨까요? 정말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물을 달라고 하였는데 뜬금없이 예수님은 남편의 이야기를 꺼내시는 겁니다. 여인에게는 절대로 나누고 싶지 않은 이야기였죠. 결혼을 무려 다섯 번이나 했어요. 그러나 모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어떤 이유로 헤어지게 되었는지 또 왜 그런 일을 겪게 되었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 여인 역시 행복한 가정을 기대했을 것이라는 거죠. 든든하고 또 남편으로부터 사랑받는 여인으로서 살고 싶었을 거예요. 다섯 번의 만남이 모두 아픔으로 자리하고 있던 이 여인, 현재의 삶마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없는 어쩌면 너무도 답답하고 처참한 자기 삶의 모습을, 그 모습을 꼭꼭 감추고 싶었던 그 이야기를 누가요? 예수님께서 꺼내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꺼내셔야만 했을까요? 왜 이 여인의 아픈 과거와 수치스러운 현실을 이렇듯 드러내셔서 이야기를 하셔야만 했을까요? 이 여인을 놀리기 위함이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사랑하신 까닭에 그녀가 자신의 실상을 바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시대의 소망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줘요. 예수께서 주시기를 열망하신 선물을 이 영혼이 받을 수 있기 전에 먼저 그 여자가 자신의 죄 그리고 자신의 구주를 깨닫게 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 여인이 애써 자신의 삶을 지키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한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행복을 움켜쥐고 그토록 몸부림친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열망했던 그의 간절함은 어디로 간 것이죠? 다섯 명의 남편이 차례로 그 여인의 곁을 떠날 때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힘으로 지키고 싶었고 갖고 싶었던 것, 그러나 지킬 수도 가질 수도 없었던 인간의 한계 앞에 자신의 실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이 여인은 이렇게 고백해요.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 여인은 이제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오늘 그 말씀처럼 이제 이 여인은 자신 앞에 서 계신 분이 누구이신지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는 거죠. 뭐와 동시에요? 예, 자신의 삶의 실체인 자신의 삶의 아픔을 봄과 동시에 말이에요. 그 아픔을 보고 계시는 분, 숨기고 싶은 나의 연약함, 후회, 절망의 시간을 보고 계시는 그분 앞에 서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죄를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처와 아픔을 보게 될 때가 있죠. 주님의 말씀 앞에서 갈기갈기 찢겨져 정말 그렇게 너덜너덜해진 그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때는 악취가 풍기는 그런 우리의 영혼 가운데 그 실상을 똑바로 볼 수 있도록 오늘 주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죠. 메시아 곧 그리스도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자기 자신에게 믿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았을 때, 그때 비로소 이 여인은 자신의 소망을 누구에게로 향합니까? 그리스도에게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형편없는 자신의 실상에 대하여 깨달음을 얻었을 때, 그때 비로소 구원자를 향한 믿음이 시작되고 있었던 거죠. 이 시대를 향하여 더 깊고 소중한 진리가 있다라고 부조화 선지자에서는 밝혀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새겨져야 할 더 큰 진리가 있었다. 그들은 우상숭배와 부패 가운데서 살았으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 찬 죄악, 그들 스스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기에 전혀 무능함, 구세주의 필요 등에 대하여 바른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이 모든 것을 그들은 배워야 하였다. 사랑의 예수님, 긍휼의 예수님께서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대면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우리의 한계, 우리의 죄를 바라보게 됩니다. 가득 차여진 죄의 잔을 보게 되는 거죠. 동시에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기에는 전혀 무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구세주의 필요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게 더 깊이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는 진리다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는 멀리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는, 그리하여 우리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그분의 필요 앞으로 나가는 것, 그게 진짜 우리를 향한 진리라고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자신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도우심의 필요를 깨닫도록 주님은 그들을 어디 앞에요? 홍해 앞에, 애굽의 추격을 받는 그 시간에 도망갈 길이 없어 보이는 그 공간으로 오늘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세의 속박 속에 그들을 두셨어요. 왜요? 구원의 역사, 그 구원의 의미를 더 실제적으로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현세의 속박에서 그들을 구원하심으로써 그들을 자기 자신과 결속시켰다. 여기 뭐라고 표현해요? 자기 자신과 결속시켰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주님은 이 여인의 아픔을 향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그 아픔과 상처로부터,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을 그 여인과 결속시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의 아픔을 뭐 하시는 거예요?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의 죄를 자신의 것으로 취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이제 그것은 너의 몫이 아니라 나의 몫이다. 그러니 나에게 맡기고 너는 생명수를 마심으로 만족과 기쁨을 누리거라. 너의 마음에 짓눌렸던 그 죄의 아픔과 상처와 연약함을 내가 이제는 책임지 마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실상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엔 이 여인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지 않을까요? 자신의 능력이 아무리 커도 아무리 힘쓰고 애쓴다고 하더라도 우리 스스로는 참된 행복도 영원한 생명도 얻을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겁니다. 우린 때론 이런 생각하죠. 아, 이 여인보단 내가 낫지 않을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결코 차이 나지 않는, 그냥 그렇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 그 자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니고데모는 일상적인 이 땅의 수준에서 그저 맴돌고 있었어요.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영적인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마시는 물에 대한 생각에만 그 일이 멈춰 있었죠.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부족함, 그들의 연약함으로 다가가시고 그들의 눈높이를 높여주셔서 그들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축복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생활의 과거가 자기 앞에 펼쳐졌을 때 그 여자는 자신의 큰 부족을 깨닫게 되었다. 그 여자는 수가의 샘물로는 결코 만족할 수 없는 영혼의 갈증을 깨달았다. 자기가 이제까지 접촉하여 오던 어떤 것도 자기의 필요를 이와 같이 크게 깨닫게 해준 적이 없었다. 예수께서는 당신이 그 여자의 생애의 비밀을 통찰하셨다는 것을 그녀에게 확인시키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는 예수가 자기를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주는 친구라고 느꼈다. 예수님의 임재의 순결이 그녀의 죄를 정죄했으나 그분은 책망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영혼을 소생시킬 수 있는 당신의 은혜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여기 참 아름다운 기별이 있죠. 우리의 죄가 드러납니다. 임재 자체가요. 예수님의 임재의 순결 자체가 이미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단계이죠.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영혼을 소생시킬 수 있는 그 은혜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시는 친구이신 거죠.
오늘 그 생명수를 받아들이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그 생명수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도 그 생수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오늘 우리의 처참한 현실을 대면하는 일로 그 생수를 받아 마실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의 빛이 주님의 거룩한 임재가 비춰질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더러움과 연약함이 드러날 때 아버지여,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품으시는 그 사랑의 품 안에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과 결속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인하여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